안녕하십니까, 차박차박입니다. 저는 지금 파리를 떠나서 보르도에 와 있습니다. 보르도 하면은 와인이 유명하죠. 여기 사시는 구독자분에게 어, 초대를 받았습니다. 집에. 예, 그래가지고 <laughs> 그 같이 이렇게 와 있고, 예. <laughs> 예.
<laughs> 갑자기? 안녕하세요.
예, 저에게 숙식을 제공해 주시는, 저 오자마자 김치볶음밥을 먹었고, 어, 여기 좀 돌아다니다가 어, 와인도 한잔 하려고.
<laughs> 저는 프랑스 보르도에서 와인 유튜버 채널 프랑스 와요를 운영하고 있는 네, 김규학입니다.
음흠.
반갑습니다. 네.
예, 아우.
<laughs>
제가 또 와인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 연락을 주셨는데 바로 그냥 덥석 탁 물고 왔습니다.
음.
예. 오늘 마을 구경 좀 하려고 했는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비, 비바람이, 어우.
광장이 살짝 경사가 있어요, 보면은. 이게 무조건 이게 완전 평평하지 않고 살짝 저쪽으로 이렇게 경사가 살짝 더 있거든요.
어, 그러네. 예. 예. 어, 그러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네. 보르도 이 항구가 항구가 저쪽에 있었어요.
예.
근데 여기가 뭐가 있었냐면 와인 상인들 사무실이 여기 다 있었어요. 이쪽에다가 오크통을 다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저 항구로 오크통을 실어 날라야 되잖아요.
예. 음.
그래서 이게 경사가 살짝 저, 저쪽까지 와, 와, 그쵸.
아, 이렇게 굴리는 거예요?
굴, 오크통 굴리려고 쉽게 쉽게 이동시키려고 경사가 살짝 이렇게 내려가 있는 거고.
아, 굴리는 거? 어. 어우, 여기 건물은 디즈니랜드 같네. 날씨가 뭐야? 비 온 거 맞아, 아까? <laughs> 여, 여기 날씨 좋을 때 당장 여기 앉아가지고 그냥 맥주 한 잔 때리면은 그냥 끝장나겠네, 아주 그냥.
여기는 아, 요 문 바로 앞, 앞에가 항구였어요.
예. 예.
보르도가 옛날에 영국 지배를 받았었거든요.
예.
한 수백 년 동안. 영국하고 프랑스 백 년 전쟁.
예. 예.
백 년 전쟁이 끝나면, 끝나기 전까지는 영국 땅이었어요.
아, 보르도가.
그래서 저거, 저것도 그 백 년 전쟁 끝나자마자 프랑스가 지은 거예요.
예.
아.
아,
근데 그러니까 한 십오 세기 정도?
뭔가 기념을 하기 위해서.
네, 맞아요.
저기 앞에 큰 종이 하나 있어요.
저 종이 또 보르도에서 아주 중요한 종입니다.
예. 예.
보르도에서 가장 중요한 게 포도 재배. 와인을 위한 포도 재배가 가장 중요했는데 그때는 정확한 이 날짜나 뭐 그런 시간을 몰랐단 말이죠.
어. 예.
근데 포도 재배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포도 수확이에요, 수확. 포도를 정말 제때 잘 따야 맛있는 와인이 나오니까.
예.
매년 구월에 이 보르도에 그런 담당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예.
지금 포도 수확하기가 딱 좋다.
예.
그러면 저 종을 울려요.
어.
그때부터 포도 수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인 거죠, 보르도시에서는.
아. 그치. 자, 이제 마을 구경 좀 하다가 와인 마시러 갑니다. 와인바. 어, 단골집?
네.
아, 이 와인 전문가의 단골집. 너무 기대되는데? 여기에, 여기?
네.
아, 여기구나, 여기.
음.
여기. 아.
들어가죠.
네.
음.
아, 여기구나.
여기 앉자마자 어, 화이트 와인을 welcome drink로 주십니다. 네, 단골집이라서 그런지. 아, 이런 와인바에서 내가 와인을 마셔본 적이 없는데 너무 좋네, 너무 좋아. 이런 데 앉아가지고 와인 마시는 거 처음이네. 나 지금 안주 고르는 줄 알았는데, 와, 종류가 이게 다 와인인 거죠?
네, 프랑스 지역별로 지금 다 돼 있는 거예요.
어.
음.
어, 와인은 그러면은 어떤 걸로 시키신 거죠?
블라인드로.
예.
그러니까 저는 여기 어제 단골바니까 와가지고 거의, 거의 항상 제가 이거 안 보고 그냥 예산만 얘기해요.
예. 예.
뭐 한 병에 얼마, 얼마짜리, 그러니까 왔다 갔다 메뉴를 해서 한 병 그냥 달라고 하면은 추천으로 하면은 이제 그거를 이렇게 안 보이게 해서 갖다 줘요.
아, 예. 예. 어, 추천으로.
그럼 이제 제가 맞추는 거죠, 뭔지.
음. 아, 아하하. 아, 이렇게 나왔습니다. 블라인드. 어.
세봉. 체크하는 거예요.
아, 예.
와인 괜찮은지, 그러니까 상하지 않았는지, 네, 체크하면은 이제 그때 따라주는 거예요.
아,
네.
어.
자, 일단은 아까 시음하는 꿀팁.
예.
일단 처음에는 일단 색을 먼저 봐요.
예. 예.
이렇게 살짝 보-, 비춰보는 거예요. 진하구나, 연하구나 정도 이제 뭐, 음.
예. 예, 오케이.
아, 이게 좀 와인 좀 오래됐나, 안 됐나, 이제 이런 거 좀 판단하는 거고, 어, 그 다음에 향 맡을 때 처음에 흔들지 말고 그냥,
아, 아, 그냥.
음. 그러면 이제 아, 어떤 향이 나나 하고 한번 맡아보고, 그 다음에 한번 흔들어서 좀 향을 좀 모은 다음에 심호흡하듯이 크게
예. 어. 아,
어떤 향이 나나요?
취하고 싶은 향.
막
오늘 밤 속수무책으로 취하고 싶은 향. 약간
보통 레드 와인에서 무슨 과일 향이 많이 나냐면,
아무래도 포도고 블루베리?
음, 맞아요.
약간 블루베리 향이 나거든요.
음, 맞아, 맞아. 보통은 약간 좀 빨간 과일 있죠.
네.
딸기나 라즈베리, 체리 이런 향이 또 나는데, 그리고 약간 좀, 음, 약간 그런 향신료도 향도 좀 나는 것 같아요.
음, 예, 예.
아, 근데 안 나는데 난다고 안 해도 돼요.
음.
<laughs> 네.
아니, 제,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언제 먹는 거지?
아,
<laughs>
눈앞에 있는데 이거는.
원래, 원래, 원래 시, 원래 시음이 그래요.
지금 한 오 분간 <laughs> 향만 맡고 있어. 저는 향 안 맡고 그냥 와인 딱 따자마자 병나발 불거든.
음.
<laughs> 아, 예.
자,
아, 드디어 드디어. 짠.
잠깐, 잠깐만, 스톱.
예, 아, 아, 또?
마실 때 그냥 소주 먹듯이 확 털어먹고 꿀꺽 삼키면 안 돼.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와인은 그냥 소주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지 말고 일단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 예. 오늘 제대로 배우네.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이해 못했다는데?
어, 양치질, 양치하듯이.
아, 너무 오버한 것 같은데?
솔직히 지금 살짝 오버하긴 했어요. <laughs> 근데 절대 그냥 삼키지 말고 최소 오 초, 오 초 동안 입에서 돌려봐요.
예. 헹구고.
키스를 떠올리는.
아, 키스하라고 얘.
그래서 와, 와인을 넣고 바이킹 타듯이 다섯 번만 왔다 갔다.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Vous êtes combien?
입 전체에다가 와인을 한번 터치를 시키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훨씬 더 와인을 좀 풍성하게 맛을 즐길 수가 있죠.
예.
입안의 끝에 남는 그 약간
아. 예, 여운이 있네.
그걸 느끼려면은 바이킹을 타야 돼요.
예. 월미도, 월미도 가야 되네. 자, 안주가 나왔습니다. 오.
맛있다 이거. 그 프랑스 뭐 이렇게 식빵으로 만든 샌드위치 같은 건데 그 안에 뭐 햄이랑 치즈 같은 거 넣어서 간단하게 먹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그거를 안에다가 이제 트러플을 넣어가지고 좀 더 풍미 있게.
음.
어.
오늘 와인 제대로 마신다 내가. 어? 와인 인생 한 육 년 살았는데 그래. 음.
프랑스가 전국에 와인 산지가 있어요. 북쪽하고 남쪽하고 특징이 좀 달라요. 북쪽이 춥잖아요.
네.
남쪽은 덥고 포도가 남쪽이 더 잘 익어. 그 잘 익는다는 얘기는 더 달, 당도가 세고 북쪽은 좀 더 산도가 세요.
아. 어.
입안에서 좀 무거워요. 그러니까 가볍게 물처럼 넘어가는 게 아니고 살짝 좀 더 농도가 좀 있잖아요.
음. 맞아, 맞아.
좀.
네.
그래서 이걸 이제 남쪽으로 추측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블라인드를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어.
이게 음.
아, 이게 아.
안에가 그 부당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선지.
음. 어, 선지.
음. 음.
선지 햄버거. 음. 맛있다.
그죠?
살면서 처음 먹어보는.
처음 먹어보는 맛이죠, 이거.
네. 자, 정답이 왔습니다.
심지어 먹어본 건데.
아, 먹어본 거예요?
먹어본 건데 틀렸어요. 와인, 와인이 이렇게 어렵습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아.
프랑스 남부는 맞아요. 남부는 맞고, 네, 론, 그, <laughs>
어, 남부는 맞았어요? 오. 아, 너무 잘 마셨습니다.
와인 두, 두 병, 두 병에 아까 처음에 한 잔.
와인 진짜 두 병 마셨네. 예, 어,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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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전거가 저를 붙잡네요.
어, 저기, 저기, 저기. <laughs> 가지 말라고.
어, 가지 말라고, 더 마시라고.
음.
하지만 우리는 집에 가서 더 마실 거라는 거.
저희 집.
와인 전문가답게 와인 냉장고에 수십 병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날 아침.
그 와이너리들이 이렇게 와인 깔아놓고 이제 시- 일반인들한테 시음할 수 있게끔 그런 행사를 하는 날이에요.
예. 예. 음. 아. 아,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와인 마시기 딱 좋은 날이구나. 날씨 너무 좋다. 어, 여, 여기에요? 지금 온 곳이?
야, 여기에 여기 어, 도착한 거야.
아, 여기 포도밭 있네.
아, 포도밭.
아, 이런 고급진 데에서 어, 와인. 맨날 그 모텔방에서 와인 병나발 불던 그 차박차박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 어, 사람 많다. 어, 구독자로서 제가 요런 목걸이 메고 다니면 어떻습니까?
요거요?
예. 요, 요, 요런 거나.
이런 거?
예, 어떻습니까?
아, 근데 저
예. <laughs>
어, 여기 잘, 잘 해놨네.
아, 여기 그냥 들어와서 봐도 되네?
이게 양조를 하는 곳이에요.
예.
그러니까 포도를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이제 다 넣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와인을 만드는 거죠.
양조하는 곳. 예. 어.
알코올 발효. 여기 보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약간 선 같은 게 있죠.
예. 어.
여기 보면 다 이게 다 온도 조절할 수 있는 그 관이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예. 아. 어허.
와인을 가지고 와서 여기 오크통에다가 넣는 거지.
음. 어, 여기다가 넣는 거고, 발효를 해서.
음. 그래서 발효를 다 발효가 다 끝나면 그 와인을 오크통에다 넣어서 숙성을 시키는 거죠.
예. 예. 음흠. 어허.
그래서 보통 뭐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우리가 와인 마실 때 약간 그 오크 느낌 나잖아요.
예.
좀 뭐, 뭐 커피나 뭐 초콜릿 약간 그런 향.
예. 예.
그게 이제 여기 음, 오크에서 나오는.
어. 그게 이제, 아, 오크 향이 묻어 나오는 거구나.
맞아요, 맞아요.
아, 여기서 이제 시식을, 아, 시음을 할 수 있는 거구나.
스공광도 나갔어?
이렇게.
스공광? 오케이. 음.
강렬한 맛이 나요.
음.
음.
향이 훨씬 더 좀 진하죠. 처음에 먹은 거는 얘네가 생산하는 아주 기본 제일 저렴한 와인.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좀 더 높은 등급.
어, 음.
와인을 만들 때 예를 들면 오크통 같은 것도 쓸 때도
예. 예. 아, 좋은 오크통이 있고, 어, 안 좋은 것도 있고.
그쵸. 그리고 왜냐면 오크통이 비싸, 엄청 비싸요. 오크통 하나가 한 백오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아, 예. 오, 아, 저게 통, 통 하나가
어, 네, 저거 오크통 하나가, 통 하나가. 그래, 그러다 보니까는,
비싼 통이었네? 아, 이제 형님은 저기 운전을 해야 돼가지고 입에서 헹구기만 하고, 어, 뱉어냅니다.
음, 다 뱉어요.
예.
음. 그 원래 소믈리에들은 절대 안 마셔요.
아, 음, 예.
이게 시음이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입에서 헹구고 이미 다 파악을 하고 다 뱉어요.
음, 음. 아, 그, 아, 그래서 다른 것도 다 맛을 일단 보기 위해서, 어, 저는 다 마십니다.
소믈리에는 예, 예, 예. 네. 절대 어, 안 마셔요.
여기서 운영하는 다른 샤또 거건데 이천십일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십일 년 된 거.
어.
여기서 생산하는 건 아니고 얘네가 소유한 다른 샤또 거.
예.
음.
아.
색깔부터가 좀 다르죠.
어, 그러네.
훨씬 더 색깔이 훨씬 더 연하죠. 아까 거보다.
음, 음.
이게 시간이 지나서 그런 거예요. 시, 시간이 지나면서 레드 와인의 색깔이 점점 연해져요.
예.
음.
어.
비 온 다음에 숲속에 들어갔을 때 나는 그런 저 뭐라고 해요? 젖은 낙엽.
예.
그 다음에 이끼 같은 그런 향이 좀 날 거예요.
음. 맛의 깊이가 다르네.
음.
확실히.
좀 더 부드럽죠. 그리고 이게 숙성을, 숙성이 되면서 와인이 좀 더 부드러워져요.
예. 어. 이제 여기 포도밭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 지금 이제 겨울이 이제 끝나가지고 이제야 싹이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는데 정도?
지금 보면 철사를 이렇게 해놨거든요.
예.
그래서 포도가 여기 이상 자라지 않아요. 잎이 이렇게 올라오고 포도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밑으로, 그러니까 여기 이상 더 자라지 않아요.
음.
어, 저희 돌고 있는 이 지역에서 구월, 매년 구월마다 마라톤 대회가 열리거든요.
예. 예. 예.
그 보통 마라톤 할 때 물 이렇게 중간중간 세워놓잖아요. 사람들 먹으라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중간중간 와인을 세워놓는데요.
와인을?
어, 그래서 그냥 마음껏 와인 막 마시고 그냥 뛰고 막, 그러니까 그냥 막 술 취해가지고 막 뛰고 막, 어.
어. <laughs> 아니, 완주하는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그러면?
그러니까 중간에 다 뻗어서 잘 것 같은데.
딱 내가 딱 좋아하는 그런 마라톤인데? <laughs> 어? 뭐 어디 뭐 박물관 들어가는 거예요? 뭐요? <laughs> 와이너리야 이게?
지금 쟤네들 양 보면 막, 막 풀 뜯어먹고 있잖아요, 지금.
예. 예.
봄에, 봄철이 되면은 저 양들을 포도밭에다가 그냥 풀어놔요.
예. 아, 포도밭에?
네, 그러면은 쟤네들이 포도밭에 있는 잡초를 다 잡아먹어요.
어.
왜냐, 왜냐? 제초제를 안 쓰려고.
와, 여기는 조금 더 고급스럽네.
네.
야, 이거는 운영하는 차인가? 어허.
Bonjour,
Bonjour monsieur.
어디?
bonjour. Cette voiture depuis quelle année?
아.
mille neuf cent trente-quatre.
trente-quatre.
Ouais.
천구백삼십사 년 <laughs> 차래요.
와.
와.
근데 엄청 관리를 잘 해놨다.
어.
Citroën.
Donc ça roule maintenant aussi.
Ah, ça, hein, c'est moteur Max Verstappen.
어.
어.
Formule un.
<laughs> 탔어.
You ready?
Ready.
Okay, let's go.
오케이, let's go. <laughs> 오늘 안 한다네.
내일이에요, 내일.
<laughs> 내일. 아쉽다. 여기 삼 등급 와인 한번 먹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선정된.
아, 여기도.
네, 그래서 꽤 유명한 곳인데.
음. 여기도 이렇게 포도밭이 있고, 여기는 뭔가 규모는 작은데 아주 좋은 등급이라고 합니다.
음.
음.
어.
아, 확실히 비싸서 그런지 향이 다르네. 아, 입안에서 그냥 막, 어?
어, 되게 좋, 되게 좋은데.
막 고급지다고 막 이렇게 막, 막 해. 하여튼 뭐.
좋아요. 자, 밖에서 시음 잘 하고 와서 어, 좀 쉬다가 와인 또 <laughs> 와인 또 먹습니다. 예. 등갈비. 자, 등갈비 진짜 좋아하는데 한국에서도 어?
됐다. 음.
소주 먹을 때 등갈비 먹으면서.
어. 아, 아 그리고 본인 앞에 있는 그 잔 얼마짜리인 줄 알아요?
예. 에?
이거?
이거요?
음.
얼만데요?
오만 원.
예? 잠깐만. <laughs> 오만 원?
오만 원짜리 잔.
오, 짠할 때 가볍게 해야겠는데?
해볼까요?
예. 어, 좀 공격적으로 짠하면 안 되겠네, 이거?
<laughs>
오만 원이라고? <laughs> 어.
씻을 때도 엄청 조심스럽게 씻어요.
예.
이거 힘 잘못 주면은 이거 그냥 똑 부러져요.
예.
그리고 여기 이게 엄청 얇잖아요.
어. 어, 어, 잠깐만.
그래서 이, 음, 이거 잠깐 손으로 진짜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몇 번 이렇게 이렇게 힘주고 돌리잖아요.
어, 조심해야겠네. 예. 예. 예.
똑 하고 깨져.
어, 어, 뭐야. 어.
<laughs> 잔이 얇을수록 와인의 그런 향이나 그런 것들이 더 잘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게 왜 오만 원이에요? 어. 아. 이렇게 보르도에 와가지고 좋은 분들 만나가지고 초대받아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와인도 먹고 와인도 배우고 와인 좋아하는 저로서는 정말 뜻깊은 시간입니다. 정말 행복한 시간입니다. 정말 만들어줘서 감사합니다. 예.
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초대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최고. 유튜버 하시고 계시는데 프랑스 와요라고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은 황의조 선수의 경기를 보러 가려고 하는데 예, 같이 가려고 합니다. 예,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또 한 병 깠어. 아, 여기 있는 와인 다 박살내고 내가 간다 그냥. <laughs>